もりもり。
단단한 것을 왕성하게 먹는 모양. 와작와작, 우두두구두둑.
もりもり食べる。
왕성하게 먹다.
もりもり食べる。
왕성하게 먹다.
もりもり食べる。
왕성하게 먹다. 세차게 하는 모양. 맹렬하게, 번쩍번쩍.
もりもり元気が出る。
번쩍번쩍 기운이 나다.
もりもり元気が出る。
번쩍번쩍 기운이 나다.
もりもり元気が出る。
번쩍번쩍 기운이 나다. 힘차게 솟아오르는 모양. 울퉁불퉁, 불끈불끈.
筋肉がもりもりしている。
근육이 울퉁불퉁 솟아있다.
筋肉がもりもりしている。
근육이 울퉁불퉁 솟아있다.
筋肉がもりもりしている。
근육이 울퉁불퉁 솟아있다.
もりもり勉強する。
전력을 다해 공부하다.
もりもり勉強する。
전력을 다해 공부하다.
もりもり勉強する。
전력을 다해 공부하다.
創作意欲がもりもり湧く。
창작욕이 불끈불끈 솟다.
創作意欲がもりもり湧く。
창작욕이 불끈불끈 솟다.
創作意欲がもりもり湧く。
창작욕이 불끈불끈 솟다.
もりもり実力がつく。
부쩍부쩍 실력이 늘다.
もりもり実力がつく。
부쩍부쩍 실력이 늘다.
もりもり実力がつく。
부쩍부쩍 실력이 늘다.
もりもり働く。
억척스럽게 일하다.
もりもり働く。
억척스럽게 일하다.
もりもり働く。
억척스럽게 일하다.
もりもり盛る。
팍팍 푸다.
もりもり盛る。
팍팍 푸다.
もりもり盛る。
팍팍 푸다.
もりもり取る。
팍팍 짚다.
もりもり取る。
팍팍 짚다.
もりもり取る。
팍팍 짚다.